신세한탄 한 번만 하고 가자. 아니 씨발 아프리카에서 이래갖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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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아니 저티 까고 있는 가시나들 이래갖고 이래갖고 저탱이 이 씨발 막 내밀고 있는 그 가시나들은 존나게 씨발 뭐 한 100일 방송 한 100일 하면은 존나게 막 팬클럽 숫자 막 존나 늘고 그냥 남자들 미쳐갖고 발정 나갖고 씨발 별풍선 쏴주고 개같은 오타쿠 개같은 새끼들. 하, 이렇게 성전환 수술할까? 나도 트랜스젠더 씨발 방송할까? 개같은 거. 나도 트랜스젠더 그거. 아니 씨발 내가 트랜스젠더보다 못해. 족같은 거. 아니 보이는 라디오 가보면은 그 트랜스젠더들 방송하고 있잖아. 그거를 어떻게 보냐고. 아 그걸 보고 있는 남자 새끼들은 뭔 또라이인데? 아니 씨, 아니 진짜 보이는 라디오 보면은 트랜스젠더 방송이 있어. 왜 몰라? 아니 진짜 방제에다가 트랜스젠더 이래놓고 방송해. 남자가 여자로 씨발 꼬치 떼고 수술 성전환 수술 받은 애들 여자 되겠다고 그 수술 해갖고 이제 지는 이제 까시나라고 앉아가지고 막 이제 하는데 그거를 어떻게 보고 있는데 거기에다가 별풍선 쏴주는 새끼들은 씨발 이렇게 유익하고 코믹한 방송이 어디 있다고. 이런 방송 천재 씨발 가이진 방송은 처 안 보고 개새끼들 그냥 아가리를 그냥 확 찢어버려야지. 개 존만한 새끼들 진짜. 아니 트랜스젠더 방송은 쳐 보는 새끼들이 이렇게 유익한 방송이 어디 있다고. 이런 방송에 써야지. 아니 이런 방송에 별풍선도 쏘고 팬클럽 가입하고 그래야지. 씨발 내가 방제에다가 퀵뷰 이벤트라고까지 해놨는데 개같은 새끼들 퀵뷰 받으려고 오는 새끼들이 없어. 초만한 새끼들 남캠이라고 해놓으니까 개 아니 진짜 뭐냐고. 아니 가시나도 이래갖고 젖가슴 이래갖고 살랑살랑살랑 오빠 어서와 이지라하면 씨발 별풍선 1000개씩 터지고 개같은.
뭐, 방송 100일 됐어요, 뿌, 이지라 하면은, 방제에다가 방송 100일 기념, 뭐, 댄스 이지라 하면서 이래갖고, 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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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랄하면, 씨발, 그냥 발정 나갖고, 개같은 새끼들, 어? 별풍선 존나 씨발 쏘는 게, 아니, 씨, 아니, 뭔데, 어? 하, 장난쳐? 아, 장난치냐고. 아니, 씨발, 내 방, 내, 그렇지. 나는 지금 씨발 발정 났지, 개같은. 지금 오늘 약 제대로 빨고 방송하는 거야. 평소에 그 건전한 방송 따윈 없어, 오늘은. 개같은 거. 오늘은 평소에 그 건전하고, 유익한 그딴 방송 개같은 거 없어. 씨발 아프리카 운영자 개새끼들아. 이 씨발 새끼들. 좆같은 새끼들 투데이 BJ 한 번을 안 뽑아주, 씨발빠.